자첫 번째 엄청나게 파장을 일으킨 대패 삼겹 수육 그 이후로 삼겹 짜장 볶음 들어갑니다. <laughs> 일단은 삼겹살이 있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다양한 버섯이나 야채 그리고 대체적으로 지금은 짜장 장이 없어요. 네, 춘장 지어. 춘장이 없어서 된장으로 되셔요아 된장. 아, 된장으로. 아, 된장으로 이제 짜장 맛이 나는 삼겹 짜장 볶음이죠. 음 근데 이제 된장을 어 어떻게 하지? 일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쫀 음... 짜장 맛을 내지 일단은 이제 버섯 네. 버섯은 우리가 딱 보면 결이 항상 이렇게 찢어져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부드럽게 하려면 잘라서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쓸면 아, 네, 더 부드러워지죠 음... 얘가 특히 이 새송이는 좀 질겨요 네. 네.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썰고이 정도면 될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머리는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쓸면 돼요 이렇게 약간, 네, 약간 두께가 있습니다. 예, 약간 두께가 있어요. 야 너무 얇게 쓰면, 익게 되면 약간 수분이 빠져요. 너덜너덜해지죠. 음... 얇아지고, 어. 얇아지고, 얇아지고, 식감 식감도 찡겨지고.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적상추, 이런 네. 거. 이것도 뭐 이렇게. 어, 술기로. 어, 금방이다, 금방. 양배추 있으면 양배추도 괜찮아요. 이거 이렇게 그쵸. 같이 하고 네. 그런 이제 이 양파를 약간 채로 쓸 텐데 우리 승숙 씨한테 한번 부탁해 볼게요. 와아 양파. 아 네. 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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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를. 뭐... 아자 요리 경인데 지금 우승자입니다. <laughs> 네. 그냥 그냥 채 쓰면 되는 거죠? 아 예, 그냥 채 쓰면. 지휘 소년, 지휘 소년. 아. 돌아가면서 하죠, 이렇게 하잖아요. 이야. 야, 야, 이거 한두 번한 손씩 아, 아니에요, 이거는. 그렇죠. 네, 이거는. 하 이거 뭐이 중직도는 보통 보면 되게 무서워해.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부스를. 쓸... 와, 과감하세요, 과감, 과감하세요. 아, 자, 이용훈 셰프님 지금 살짝 서운하시죠? 아, 네. 아, 네. 괜찮습니다. <laughs> 아, 서운하잖아요. 아, 완전 서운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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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들한테는 칭찬이 좀 야박하시지만. <laughs> 네, 네, 네. 어, 승수 씨한테는 굉장한 칭찬. 승수 씨는 뭐. 연예인이죠 네. <laughs> 네. 조리사가 아니냐. 뭐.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준비 거의 끝났고, 약간 아, 네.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이렇게 청양고추 같은 게 이렇게 살짝 음. 넣어주셔도 되고. 네. 요거는 이제 먼저 볶을 거, 나중에 볶을 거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하기 정말 좋아요. 여기서 이제 요거 요거 주의해 아, 주세요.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자. 자, 충장 없는 짜장을 만드시는 네. 식용유를 듬뿍 부어주고 이 된장을 튀기듯이 볶듯. 볶든아 된장으로. 아, 된장으로 이제 짜장 맛이 나는 삼겹짜장볶음이죠. 아 튀기듯이. 아, 나. 얘는 이제 충분히 볶아서 양을 충분하게 해서 두구 두구 쓰셔도 돼. 아, 음. 음. 짜장면 볶을 때도 괜찮아. 음. 짜장면 볶을 때도 이렇게 하면 짜장면 맛이 나. 야, 색깔만 이런 틀렸지 이런. 지금 짜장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하고 계시는군. 음. 음. 근데 그고깃집에서 그거 아세요 혹시? 고깃집에서 쌈장에다 생양파스 딱 찍어갖고 눈 감고 씹어 먹으면 짜장면 맛 나요. 오! 진짜로. 눈 감고 먹으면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몽글몽글몽글 얘네들이 다 흐트러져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몽글몽글이 이제 음. 다 흐트러져서. 아, 냄새 너무 좋아. 이야. 자, 요 정도. 아. 이렇게 해서 따로 이렇게 빼놔요. 아. 아. 기름이랑 같이 저렇게. 네. 엿 기름을 또 활용. 여기까지는. 어 태어나서 된장 저렇게 식용유에 튀긴 거 처음 봤어요. 와 근데 지금 정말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뭐예요? 그 원래 춘장을 가져와서 짜장을 만들기 위해서 기름에 볶아요 저렇게. 네. 지금 딱그 냄새 나요. 된장 어, 냄새가 없어요. 춘장 네. 냄새 나요 지금. 맞아요. 어. 어. 짜장면이 이름이 짜장면이잖아요. 네. 짜는 네. 튀긴다는 말이에요. 아 장은 장. 아 장을 아 튀긴다. 장을 튀긴 아 면이다 이 뜻이에요. 짜장면. 아 그러니까 이게 조리법이 약간. 짜장면 조리법, 그거 비슷해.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삼겹살을 4, 5cm, 요 정도. 큼지막하게. 네. 어, 삼겹살 구워먹는 크기로. 쓸고.